재미있다고?
의미 있다고 놀이를 있다 있다고.
예배와
안녕하세요, 있다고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 위해 구름을 타고 날라온 햇살 언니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있다고 친구들과 함께할 새로운 언니가 왔어요. 바로 짜잔! 뿌이 언니입니다.
있다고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할 뿌이 언니예요. 앞으로 우리 함께 즐겁고 재미난 활동들을 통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워갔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우리 뿌이 언니랑 앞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뿌이 언니, 그런데 혹시 최근에 누군가에게 언니의 사랑을 전해본 적이 있나요?
음, 저는 매일 기도로 하나님께 제 사랑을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그 사랑을 널리 전하려고 노력해요.
역시 뿌이 언니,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전하는 삶을 사시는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말씀에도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뿌이 언니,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을 있다고 친구들과 함께 읽어주세요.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아멘.
우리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꼭 지켜야 할 계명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 계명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모든 명령을 한마디로 요약한 아주 중요한 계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을지 교재 말씀에 응답해요를 보며 알아볼까요? 친구들, 함께 교재 백구 페이지를 펼쳐볼까요? 우리의 사랑을 정성스레 전달할 수 있는 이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이 사랑을 전하고 싶은 사람을 생각하며 그 사랑하는 마음을 카드에 적어볼까요?
사랑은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해요. 그동안 가슴 속에서만 지냈던 사랑의 마음을 친구들에게 직접 행동으로 전달해 보도록 해요. 무슨 색으로 작성하실 거예요?
저는 보라색 하겠습니다.
보라색이요? 저는 파랑 갈게요. 사랑을 전할 사람. 음...
다 적었으면 함께 나눠볼까요? 어떻게 적으셨나요, 뿌이 언니?
저는 사랑을 전할 사람은 바로 우리 옆에 있는 햇살 언니예요. 어, 제가 사랑을 전하고 싶은 이유는 항상 우리 있다고 친구들과 함께하기 때문인데요. 제가 한번 작성한 이 사랑의 카드를 읽어볼게요. 햇살 언니. 햇살 언니는 매주 우리 있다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재미있는 놀이를 알려줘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햇살 언니에게 제 사랑을 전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마침 저도 사랑을 전할 사람에 우리 뿌이 언니를 적었는데, 사랑을 전하고 싶은 이유는 함께 있으면 아주 그냥 따뜻한 에너지를 받아서 전하고 싶습니다. 저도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뿌이 언니, 이따구에 함께해서 너무 환영해요. 늘 활기찬 에너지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도 듬뿍 받아 살아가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이제 함께 작성한 사랑의 카드를 한 주간 그 상대방에게 직접 전달하면서 예수님의 계명을 실천하는 삶을 통해 성장하는 우리 이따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침 우리 친구들이 사랑을 잘 이야기하고 전달할 수 있도록 재미난 놀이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무슨 노래일지 기대되는데요? 어떤 노래죠?
짠!
어머!
사랑이 담긴 놀이 함께 말씀 활동하러 출발해볼까요?
출발!
출발! 오늘 함께할 말씀 놀이는 이웃을 사랑하나요? 입니다. 놀이를 하기 위한 준비물을 햇살 언니가 알려주시겠어요?
오늘의 준비물은 종이컵, 색종이, 사인펜이나 유성매직, 빨대나 젓가락, 스카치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이 놀이는 여러 명이 할수록 재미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언니들이 모두 모였어요.
언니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그러면 이 종이컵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양한 모습으로 꾸며주세요. 그리고 색종이로 종이 방석을 만들어주시면 된답니다.
만들어 볼까요? 제 얼굴을 그리면 되죠?
네.
내 얼굴?
머리카락이나 옷 같은 거는 이걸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들 완성했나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이컵을 가지고 놀이를 진행해 볼 거예요.
놀이 방법은 이렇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술래가 되어서 둥글게 앉아있는 종이컵 친구 한 명에게 다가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나요?
질문을 받은 친구는 대답을 해야 해요. 사랑해요 라고 대답하면 그 친구의 양쪽 친구들이 자리를 바꾸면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지 않아요 라고 대답하면 술래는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면 어떤 이웃을 사랑하나요?
다시 질문을 받은 친구는 우리의 모습으로 만들어진 종이컵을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안경을 쓴 친구를 사랑해요. 이렇게 말하면 안경을 쓴 친구들만 자리를 바꿔주면 돼요.
종이컵 인형이 움직일 때에는 긴 빨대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움직일 거예요. 다른 친구가 방석에 앉기 전에 재빨리 움직여주세요.
한번 우리 있다고 언니들과 놀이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방석을 인원의 수보다 하나 더 빼서 맞춰서 놔주시면 됩니다. 똑똑똑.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나요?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나요?
이웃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예!
여기 내 자리.
<laughs> 술래 당첨! 쪼이 언니.
똑똑.
네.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나요?
네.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나요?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나요?
저는 웃고 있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일어나!
똑똑.
네.
당신은 이웃을 사랑하나요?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나요?
어, 머리에 뭐가 붙은 사람을 사랑해요.
손 썼어요! 손 썼어요!
소희 언니, 오늘 처음으로 함께 하셨는데 오늘 놀이는 어떠셨나요?
학교에 가서 교회에 가서 친구들과 이웃을 사랑하나요? 놀이를 해야겠어요. 놀이를 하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 친구들에게 사랑의 말을 전해보는 한 주간 지내보면 어떨까요?
네, 아주 좋습니다. 저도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저의 사랑을 듬뿍듬뿍 전하러 가봐야겠어요. 친구들아, 사랑한다!
햇살 언니, 저도 사랑하나요?
어, 아, 그건 아직 잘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아, 전 햇살 언니 그리고 우리 있다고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아이, 장난이었어요. 저도 사랑해요.
재미있다고 예배와
의미 있다고? 놀이를 있다, 있다고. 사랑을 전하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